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여기 1가방 있어요.
어? 3번님, 3번님도 여자예요?
1가방.
3번님 몇 살이에요? 아, 안녕하세요.
아, 그런겨? 안녕.
우리 둘이 하면은 망해.
네, 맞아요. 둘이야 망해요.
맞아.
제가 필요할 겁니다, 여러분들.
몇 살이야?
나? 나 20살.
20살? 짬찌네?
넌 몇 살인데?
나 24살.
형 배그 잘해?
나 배그 처음 해.
배그 처음 한다고? 거짓말.
너가 캐리해줘야 돼.
내가?
어.
알았어, 형 나만 믿어.
넌 할?
<laughs>
나 가방 좀 줄래?
여기 일로 와. 나 가방 야무진 거 하나 갖고 있어.
어휴.
일로 와봐. 그 가방 어떻게 버려?
방역 있는 척 하지 마라.
오빠 가방 주면 오빠 가방 없어지는데?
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여기 1가방 있어요.
어?
1가방.
3번님도 여자예요? 3번님 몇 살이에요?
나 24살.
아, 너 형, 아, 너래. 형 말고.
<laughs>
형 말고. 형한테 안 물었잖아. 낄게.
인정해!
낄게, 낄게.
여자 있다고 집중 안 해?
지도 여자랑 게임하면서.
지금 전쟁인데, 어? 여자애 한눈 팔고 그러면 안 돼.
아, 너는 한눈 아, 너래. 형은 한눈 팔면 안 되겠지만.
나 지금 집중하고 있잖아.
3번님 몇 살이에요? 말하면 태워줄게. 아.
<laughs> 아니, 정신 나갔네. 야, 나도 태워.
가자! 도망가자!
야! <laughs>
기다려. 야, 여자친구 태워가.
나는,
어?
빨리 태워, 태워, 태워.
야!
아, 야. 아, 내가 어린 건 맞는데, 야는 처음 본 사이, 야란. 3번님 저 마음에 안 들어요? 그냥 차가운데.
빨리, 저 마음 녹여봐.
내가 어떻게 녹여. 둘이 자기들끼리 3쿼드 아니야?
빨리 어필해봐.
아, 3쿼드네. 짜고 치는 고스톱이네 이거.
저 솔로인데요.
솔로예요? 몇 살이에요? 아, 안 물어볼게요.
어?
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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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 별 없다. 딱 말할게. 별 없어. 별 없어. 나 못 도와준다.
어딨어?
뒤에 총 쐈잖아. 앞에서가 아니라.
벌써? 몇 방이야, 야?
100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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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도.
95방향 같은데?
기절.
오.
오, 좀 하는데, 진수.
그래, 나 진수야. 내 이름 진수 어떻게 알았지? 하나 기절이야.
저쪽에 있다. 345. 340.
한 마리 더.
아, 씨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
뭐야, 뭐야.
끝.
뒤에 어떻게 이렇게 잘 봐?
어딨어? 나 안 보여.
잡았어! 바보들아.
아, 잡은 것 같은데?
오, 좀 하는데. 우리 오늘 치킨 먹자.
절대 안 될 것 같아. 빨리 가자. 서클 온다, 형들. 3번에 이래도 제가 매력이 없나요?
<laughs> 추잡스럽다, 이 자식아.
자, 2번 빼고 차 다 타세요.
<laughs> 아, 그래. 나 이번이구나.
차 안 타도 될 것 같은데?
1번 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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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어우, 타, 타, 타.
아, 뭐야!
응, 못 타.
아, 일로 와봐.
응, 못 타. 취업한 사람이랑 안 태울 거야. 3번님. 3번님.
야, 나 자기장, 자기장.
어디로 가실 거예요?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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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안 돼.
아니, 진짜 너무하네.
<laughs> 다시 말하고 추잡해 안 해, 나.
아, 가자. 아, 자기장, 자기장.
나 추잡해? 나 추잡해?
아니, 아니, 아니. 잘생겼어.
오케이, 그렇지. 아, 진짜 그렇게 말해야지. 3번 가고 싶어? 3번님? 3번 가고 싶어요? 3번님?
네?
왜 내 말 센까요?
<laughs> 아니, 차 소리 때문에 잘, <laughs> 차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들려요.
왜 나한테 자꾸 선 긋는 거야? 아, 나는 차 소리 안 들리나?
<laughs>
내 앞에 저! 150. 두 놈.
아, 여기 너무 헷갈린다, 길이.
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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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가.
오케이, 가자.
못나, 여기 어디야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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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뛴다. 뭐야, 이걸?
오! 좋아!
개피.
1kill 했어.
미안, 나 5탄이 없어.
내 배그상 첫 1kill이었어.
기절. 3명 기절, 3명 기절. 오, 미안, 엔트포다, 엔트포. 형들, 나 5탄 총! 5탄 총알이 없어요.
어디야? 핑 좀.
나 옷 한 개도 없는데?
나 우산 줄게.
빨리 줘, 빨리, 빨리, 빨리.
나 다
나이스.
어디야?
줘버렸어.
나이스. 아, 괜찮아요.
내려봐.
형, 총 쏠 필요 없잖아.
아, 뭐래. 나 다 줘버렸어.
자, 그냥 밖에 있어, 길리.
좋아, 좋아, 가자.
아, 무서워.
51000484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어디야, 몇 방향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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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디야? 핑 좀 핑. 어디야?
핑 찍는다, 핑 찍는 가자.
핑 좀.
핑 찍는 가자. 아이고, 아이브 100484 형님 50개 감사합니다. 심슨 4개 50. 뿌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4번 4번. 형들, 형 누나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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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어?
4번
깜짝이야.
저기 있어?
4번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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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이상한 데 하지 마. 일로와. 나 따라와. 아니 남자친구가 되고 여자친구 안 챙겨.
야, 맞았어, 안 돼?
나 맞았어, 맞았어.
여자친구 어디서 맞고 댕기잖아 지금.
내가 지켜줄게.
말만 지켜준대. 지킬 힘도 없으면서.
<laughs> 아가리 명물어라 좀, 어?
지금 할 말 없어. 아가리 물어라 씨. 나와 나.
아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야, 징수 지켜, 징수 지켜.
살, 앞에 바로 코앞에 코앞에 코앞에라고 코앞에.
야! 왜 뒤지는데?
미안.
어딨어?
아니.
건물 하나 다 했다. 미안.
아, 무섭다.
아, 쟤 아가리 여물어라 해가지고 아 멘탈 살짝 나갔다.
꺼져, 이제. 꺼져버려, 그냥.
꺼지라고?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당신들. 피 닦아.
어디야?
뭐 어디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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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나 뒤졌어.
아, 진짜 즐거웠다.
어디야?
즐거웠어.
내가
어 좋아. 타 있어.
어렵다.
3번 타 있어. 어 가만 타 있어. 몰라 몰라. 쟤네 몰라. 가만 타 있어.
일단,
타 있어. 몰라 몰라. 쟤네 어딘지 몰라. 수류탄 있어?
일단 있어.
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. 내려서 얘 잡자.
잡아.
오, <laughs> 뭐해? 오, 바퀴로 바퀴로 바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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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.
아,
데리고 가. 그렇지.
아, 아, 죽었어.
잘했어. 재밌었어요 여러분들.